이천이십삼 년 MAMA 어워드를 둘러싼 기대감이 최고조에 이르렀는데 그럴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글로벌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멤버 지민이 최다 후보 아티스트로 등극하며 엄청난 영향력과 인기를 입증했다. 음악 산업의 선두주자로서 지민은 올해의 아티스트, 올해의 노래, 올해의 앨범, 최우수 무대 퍼포먼스 부문 후보에 올랐으며 이는 그의 뛰어난 재능과 글로벌 아이콘이 되기 위한 놀라운 여정을 잘 보여줍니다. 본명이 박지민인 지민은 음악 산업과 전 세계 수백만 명의 마음을 사로잡을 틈새 시장을 개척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멤버로서 그는 그룹의 엄청난 명성 상승에 중추적인 역할을 했으며 그들의 보컬과 댄스 실력뿐만 아니라 강력하고 공감되는 가사에도 기여했습니다. 그의 여정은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연습생으로 시작되었으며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기술을 연마하기 위해 엄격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의 노고와 헌신은 결실을 맺었으며 MAMA 시상식 후보로 지명된 것은 그의 놀라운 여정을 입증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날 저녁에 가장 영예로운 상인 올해의 아티스트 상은 업계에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 부문에 지민이 지명된 것은 그의 재능을 충분히 인정받은 것입니다. 방탄소년단은 커리어 전반에 걸쳐 계속해서 경계를 허물고 역동적인 퍼포먼스, 초월적인 음악, 생각을 자극하는 메시지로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매력과 남다른 댄스 실력으로 돋보이는 무대 위 지민의 존재감은 방탄소년단의 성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해왔다. 올해의 노래 후보는 항상 경쟁이 치열하지만 지민이 목록에 있다는 것은 그의 작업이 글로벌 음악계에 미치는 영향을 의미합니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발라드부터 에너지 넘치는 팝송까지 지민은 꾸준히 전세계 팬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노래를 전해왔습니다. 풍부한 표현력과 감동적인 퍼포먼스로 그는 방탄소년단의 두각을 나타내는 멤버로 자리 잡았으며 필터, Promise 등의 솔로곡에서도 그의 예술성을 엿볼 수 있다. 올해 앨범 부문에서 지민의 후보 지명은 방탄소년단 앨범의 비판적, 상업적 성공을 반영한다. Map of the Soul, 칠부터 B까지 이번 앨범들은 차트 일 위는 물론 복잡한 주제를 탐구하며 팬들과 깊은 차원에서 소통해왔다. 이 앨범에 대한 지민의 기여는 작곡과 연주 측면 모두에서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베스트 무대 퍼포먼스는 지민의 매혹적인 무대 매너를 조명하는 부문이다. 그의 에너지와 카리스마, 그리고 숨막히는 춤 사위는 그를 K-pop 산업이 뛰어난 연기자로 만들었습니다. 경쾌한 트랙에 맞춰 춤을 추든 안무를 통해 깊은 감정을 표현하든 지민의 퍼포먼스는 지속적으로 관객들에게 경이로움을 선사했습니다.
아미로 알려진 방탄소년단 팬덤은 지민의 성공과 이천이십삼 년 MAMA 어워드 후보 지명이 원동력이었습니다. 소셜미디어 플랫폼에 대한 그들의 변함없는 지지는 지민이 글로벌 아이콘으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인기 해시태그부터 진심이 담긴 메시지까지 지민과 방탄소년단을 향한 아미의 헌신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MAMA 시상식에 대한 그들의 흥분과 기대는 그들이 그룹과 공유하는 깊은 관계를 입증합니다. MAMA 어워드 이천이십삼에서 지민의 수많은 후보 지명은 그의 뛰어난 재능, 헌신, 그리고 그가 음악 산업에 미친 영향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방탄소년단의 멤버로서 그는 글로벌 스타가 되기 위한 그룹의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해왔으며 그의 개인적인 성취는 그의 기술에 대한 헌신을 반영합니다. MAMA 이천이십삼 시상식이 기대되는 가운데 다양한 부문에서 경쟁하는 지민을 응원하기 위해 전 세계 팬들이 준비 중이다. 헌신적인 연습생에서 글로벌 아이콘이 되기까지의 지민의 여정은 국경을 초월하고 각계각층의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열정, 인내, 음악의 힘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